부교재 마지막 8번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when a young police officer puts on a uniform for the first time 라고 하면은 어린, 갓 들어온 어린 경찰관이 제복을 입게 된다면요. 입을 때, 처음으로 입을 때요. It almost certainly, 거의 확실하게 어떻게 느껴질 거래요? Feel strange, 좀 이상하고, foreign이라고 하면은 외국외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좀 생소한, 이질적인 이런 뜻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좀 어색하고 이상하고 좀 이질적으로 느낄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처음 이제 뭐 제복을, 그죠? 뭐 경찰관이라던가 군인이라던가 이제 아, 이게 돼야지 했는데 막상 입으면은 좀 맨 처음에는 어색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요, yet은 여기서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other people react to that uniform까지만 일단 하면은 다른 사람들은요, 그 제복에 다르게 반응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뒷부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는 거는 in ways라고 하면은 뭐뭐한 방식들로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식들, 일단 핵심은 이겁니다. predictable, predict는 예측하다, 예상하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측할 수 있는 방식들로. 근데 어떻게 해요? A range of라고 하면은 다양한, more or less라고 하면은 거의 이렇게. 그래서 거의 뭐 다양한, 거의 예측 가능한 방식들로 반응을 할 거래요. 다른 사람들은요. 그게 뭔 말일까요? 여기서는 이제 부연 설명 just as라고 하면 꼭 뭐뭐처럼, 뭐 하는 것처럼 they do to a priest. 그쵸? priest라고 하면은 뭐 사제, 그쵸? 뭐 성당이라던가 그 수도원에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제, 그 무슨 뭐 그 제복을 입은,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을 보고 반응하는 것. 또는 누구에게? To a white coated doctor, 흰 상의를 입은, 그쵸? 그 의사들에게 반응하는 것처럼, 그쵸? 의복을 입은 것을 보면은 아주 뭐 예측 가능한, 아주 다양하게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 다음 문장 보면은 these reactions, 이러한 반응들은요, 돕는데요. 이게 핵심 동사인 거죠. 뭐 하는 걸 돕는데요? Make the police officer feel. 여기는 사역동사 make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make the police officer, 그 경찰관이 느끼도록 돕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를 느끼도록 돕는 거예요? 그래서 feel 다음에 병렬로 여기 나온 것처럼 이거 하나, 두 가지를 느끼는 것을 느끼도록 돕는다 이렇게 된대요. 첫 번째는 뭘 느끼게 돕는데요?
A part of the uniform. 아, 제복의 한 부분인 것처럼 느끼게 만든대요. 그 사람들의 그 반응들이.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 경찰관 제복을 딱 처음 입게 되면은 사람들이 뭐 어린 애들이라던가 걔네들이 "오, 경찰관이다, 야, 멋있다", 뭐 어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조금 뭔가 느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내가 더 잘해야겠다. 태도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또 뭐 하는 건, 뭐를 느끼게 한대요? More comfortable with the role. 아, 그들의 그 역할에 편안함을, 더 편안함을 느끼도록 한다, 도와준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역할? That goes with it. 그것과 함께 오는, 제복을 입음으로써 얻게 되는 그 역할. 그죠? 그냥 경찰 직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경찰인 경우에는. 그래서 그 유니폼을 입는 것은요, 그죠? 유니폼을 입으면서 자기가 그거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느끼게 하고, 그죠? 자기의 그 역할에 더 편안함을 느끼도록 아주 최적의 상태가 되도록 느끼게 만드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그래서 보면은 This is the point of uniforms. 그것이 바로 제복의 의미랍니다. 즉 여기서는 말하는 게 콜론이 즉 다른 말로 이제 설명해 줄 건가 봐요. 그 말이냐, 뭔 말이냐면은 유니폼의 의미라는 게 뭔 말이냐면은 they help people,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을 도와준대요. 일단 두 가지가 나오네요. think 하는 거랑 그리고 communicate 하는 것을. 근데 뭐 하는 것을 think themselves into a particular way of behaving. A particular way of behaving 이라고 하면은 특정 방식의 행동으로 생각을 하도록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특정 행동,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을 하도록 그들 자신이 그렇게 도와주고요. 그렇게 하는 것을 도와주고요. 또 뭐 하는 것을 도와준대요. And communicate clearly to other people. Communicate는 그죠, 뭐 소통하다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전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전달, 누구에게요? 다른 이들에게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을 도와준대요. 뭐를요? 뭐를 전달하도록? What function that person is expected to perform. 어떠한 역할을 그 사람이 수행하도록 예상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은 그죠? 그 제복을 입는 것은요. 여기서 두 번째 부분은 제복을 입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다? 아, 그 특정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경찰관 복을 입으면은 아, 이 사람은 경찰관이구나, 이런 일을 하겠구나 라고 이제 예상을 하게 해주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our dress and appearance, 이게 주어입니다. 우리의 옷과 외모는요 are sort of uniform as well. 일종의 제복이래요. 또한 옷과 외모는 우리의 일종의 제복이래요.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이라고 하면은 접속사. 여기서는 우리가 그걸 좋아하든 아니든 안 좋아하든, 그죠? 옷이랑 외모는 우리의 일종의 제복처럼 역할을 한대요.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면은 statement는 일단 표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기 밑에 뭐 적어놨지만 그래서 옷이랑 외모는요, they are very powerful statement, 아주 강력한 표현이래요. 누구에게요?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표현이 된대요. 뭐에 관한? What to expect from us, 우리에게서 무엇을 기대해야 되는지, 그쵸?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하는 그런 수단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Equally, 동등하게도, 그쵸? 유사하게도 they are powerful statement to ourselves. 우리 자신에게도 아주 강력한 표현이 될 수 있대요. 뭐에 관련된? What to expect of ourselves. 우리 자신에게서 무엇을 기대할지에 대해 아주 강력하게 표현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얘기하는 게 그죠. 옷이랑 외모를 통해, 그쵸? 우리를 바라보는 다른 이들도 그렇고 우리 자신도 그렇고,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역할이라던가 내가 뭐 어떤 이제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그것을 이제 느끼도록 해준다. 어떤 옷을 입냐, 그리고 어떻게 외모를 이제 꾸미고 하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일 마지막 문장 보면은 일단 주어가 this고 동사가 저 뒤에 shape입니다. 형성하다. 그래서 이것은요, 일단 가운데는 나중에 봐보고 이건 삽입, 그쵸? 삽입, 추가 삽입한 거니까 이것은요, 아주 강력하게 형성한대요. 뭐를 만든대요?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고, 그치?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지를 형성한다. 그쵸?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예요? 의복이라던가, 그쵸? 옷이라던가 좀 외형적인 거, 뭐 제복 같은 거, 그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뭐와 함께? Together with the way, 그 방식과 함께 이것은, 근데 어떤 방식? Other people react to our appearance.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외모에 반응하는 그 방식과 함께 그것은요, 우리가 어떻게 느끼고 생각하고 그리고 행동하는지 그것을 강력하게 형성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